자, 여러분들, 미국 대통령이 해리스냐 트럼프가 되냐라고 할 때 해리스가 되죠. 그럼 트럼프는 어떻게 되냐? 트럼프는 지금의 이재명 있죠. 그 삶이랑 똑같을 거예요. 매일 재판 받으러 가면서 그렇게 된다고. 무슨 말이냐면은 윤석열이랑 이재명이랑 대통령 선거에서 0.7% 차이로 윤석열이 대통령 됐잖아. 그쵸? 그러면은 왜 이재명이 재판받아요? 대선에서 졌기 때문에 재판받는 거야. 대선에 졌기 때문에. 윤석열은 거짓말 안 했죠? 거짓말 많이 했죠? 근데 대통령이니까 재판 안 받는 거고, 그 대통령 선거에서 이겼으니까 재판 안 받는 거라고. 이재명은 지금 왜 법정에 자꾸 끌려가면서 합니까? 대통령 선거에서 졌기 때문에 그래. 주 4회 재판받고 있잖아. 당대표면 뭐합니까? 어? 끌려가는데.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가축 마냥. 그런데 그걸로 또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어요. 이재명이가. 할 건 다 했어. 단식도 있고 이제 삭발도 해야 되나? 예. 지금은 장애 집회하고 있죠. 장애 집회. 문제는 해리스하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 선거도요. 진 쪽은 무조건 감옥 가게 되어 있어요. 감옥에 보내려 그러겠지. 예, 감옥에. 트럼프가 졌다. 이제 이번 주에 결론이 나오죠. 예, 졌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 대통령 선거로 져가지고 자꾸만 법원에 왔다 갔다 하는 이재명이랑 똑같은 꼴이 됩니다. 트럼프도 소송하면서 돈 싹 다 쓰고 시간 빼앗기고 그렇게 됩니다. 자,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윤석열, 이재명 그 얘기하는데, 자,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윤석열 만세 지금 하면서 돈 벌어가는 애들 있지. 이재명 쌍욕하면서 걔들이 과연 윤석열을 지켜줄까? 지금 뭐 한동훈 까기에도 바쁜데, 응?
윤석열 만세하면서 한동훈 네가 지금 이거 해야 되는데 그 얘기하는데, 내일은 이제 윤석열이 김건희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라 그러죠. 영부인이니까 입장 표명을 한대요. 뭐 아무런 룰도 없이 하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시작을 해가지고 과연 누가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말을 할지를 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이재명이 살아있거든. 이재명이 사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아예 죽어버리던지 아니면은 자신이 대통령 되든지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어. 근데 얘는 안 죽는다고. 그러니까 대통령 되려고 저러는 건데 감옥 갔다 온 이재명이 난 대통령 된다고 봐요. 지금 감옥 갔어요? 안 갔잖아. 안 갔잖아. 그리고 이재명한테 만약에 무죄가 내려진다면은 윤석열 정부 그냥 초토화되는 겁니다. 왜 이재명이 재판받냐? 대선에서 졌기 때문에 그래. 만약에 이재명이 대선에 이겼으면 지금 재판받는 사람 누구야? 윤석열이 재판받고 있겠죠. 그 미국에는 승자 독식 제도라 해가지고 선거인단에서 조금이라도 표가 높으면 다 먹는 거잖아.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야 사실상. 승자 독식 해가지고요 대통령 되면은 다 먹는 거야. 이재명이 왜 죄가 있냐라고 하면요, 대통령이 못 돼서 대선에서 졌기 때문에 그 0.7% 차이로. 근데 윤석열 대통령 지금 반은 해먹었죠. 지지율은 안 오르고 있어요. 이러다가 이재명이 무죄라도 나봐. 그럼 끝나는 거야. 집행유예라도 나봐. 끝나는 거야. 이재명이 당선 무효형 나와도 끝나는 거야. 이재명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인의 삶이 아니에요. 저 사람은 산전수전을 다 겪었기 때문에 저렇게 버티고 있는 거라고. 우리는 민주당 자체를 가짜라 보고 있잖아. 그 가짜인데 그 가짜를 믿고 있는 사람들 진짜로 속이기 위해서 뭐 하겠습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겠죠. 예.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민주당 당대표가 이재명인데 이재명이 그 옥중공천이라는 얘기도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이기지 않았습니까? 총선에서 175. 조국의 13석인가? 12석인가? 뭐 합치면 187석. 거의 뭐 이준석 3석하고 이것저것 따지면요, 사실상 국민의힘에 빼고는 3분의 2가 이재명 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 한동훈이랑 이준석이랑 정책에 대해서 토론을 한다, 공약에 대해서 뭔가 살펴본다 했을 때 누가 더 많이 알고 있고 누가 더 현실적으로 국민한테 다가갈 수 있냐라고 할 때요, 이준석이죠. 이준석 말 잘하잖아. 한동훈은 그럼 뭐냐? 한동훈은 공약이 없어요. 비전도 없고. 그럼 뭐 때문에 하냐? 김건희 특검법 막아라. 윤석열 정부에서 방패방으로 쓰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제 내일 윤석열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하겠대. 어떤 주제와 상관없이. 아니 지금 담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김건희가 처벌을 받기를 원하는 거야. 국민들의 이 성격은. 김건희가 재판받는 게 그게 정상이라는 거야. 검찰 뒤에 숨어가지고 호의호식하고 있는 김건희 보고 있으면은 이재명에게 과도하게 검찰에서 야 검사가 대통령도 해, 검사가 국회의원도 해, 검사가 야당 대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싹 다 먹는 이 시대에 검찰공화국이라는 말이 보통이 아니죠. 검사는요 행정부 소속입니다. 사법부 아니에요. 행정부 소속이면서 공무원이야. 공무원이 정치인 하려고 그러니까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냐? 정치는 질러줘야 되는 건데. 왜 우리 머릿속에는 대통령이 노무현이 어떻게 대통령이었지? 야, 김대중이 어떻게 대통령? 왜 김대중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많아? 그리고 문재인은 살아있잖아. 문재인 또 뭐야? 이해 안 되죠. 우리는요, 전두환 대통령 때 그때 잘 먹고 잘 살았던 사람들 다 어디 갔어? 전두환 대통령 때 호의호식했던 사람들 권력에 불붙어서 뭐 돈이라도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명박 대통령 때 좀 먹고 살았던 사람들 다 어디 갔어? 아니 뭐 박정희 대통령 때 기업 일으켜가지고 지금 재벌 된 사람들은 뭐 하고 있어요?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무엇이냐? 어차피 좌파 우파 이걸 떠나서 내일 윤석열이 대국민 담화를 할 텐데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분명히 말 나옵니다. 국민 정서는요, 김건희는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사형에. 김건희 자체가 감옥에 들어가, 김건희가 재판받아야지. 그런데 저거 전부 다 권력을 소유하고 있는 검사 출신들이 뭐하고 있냐? 내가 늘 얘기하잖아. 김건희의 최대 로펌이 검찰이라고. 이게 저거는 내가 봐도 일반인 관점에서 문제 있다, 처벌받아야 된다, 저는 범죄인이다 라는 것도 검찰에서 알아서 불기소를 해주는데 증거 불충분으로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자, 여러분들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윤석열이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냐 안 밝히냐 이거는 문제가 아니야. 밝혔어도 그 전에 했어야지. 지금은 김건희 처벌시켜야 맞냐 그 정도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지지율이 안 나온 이유가 비상식적이라. 이게 어떻게 공정이냐 이거야. 그리고 의료에 대해서도 뭐 개혁인지 개악인지 해가지고 의사들 총파업했잖아. 의대 늘리겠다고. 그런 여러 가지 전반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국가 공무원처럼 있는 거야. 국가 공무원은 절대로 나라 못 살립니다. 정치인은 지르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지르지를 못해. 그게 문제라고. 자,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요, 윤석열은 감옥 갈 거 같냐 안 갈 거 같냐. 김건희 문제부터 시작해서 저는 이거 심각한 거라고 봐요. 예. 그때 지금 윤석열 만세하는 족들이 과연 김건희 윤석열이 감옥에 갈 처지에 대했을 때 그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그런 개돼지들의 유튜브 방송 보지 말고, 어차피 걔들도 윤석열 감옥 갈 때쯤 되면은 윤석열 버려요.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안 좋습니다. 윤석열 까고 한동훈 까고 윤석열 만세하고 한동훈 만세하고 윤석열 한동훈이 보수 우파에서 뭐 했다고. 안 그러냐? 여기서 끝낼게요. 이재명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이 사람은 행정력이 있는 거야. 내가 왜 그 얘기 하잖아. 윤석열이 대통령이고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가 저렇게 크게도 작용하게도 불구하고 이재명 믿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 그만큼 윤석열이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안이 있었을 때 검사의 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냥 국가공무원. 근데 이재명은 최소한 지르는 게 있다고. 지르다가 지가 죽을 수도 있지만은 지르잖아 일단은. 정치인은 최소한 지를 줄 알아야 돼. 권력을 가졌으면 휘두를 줄 알아야 되는데 내가 윤석열이라고 대통령 되면요, 저는 나의 정적인 거 누구냐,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분명히 나한테 칼을 들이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재명 죽여놓죠. 내가 대통령이었을 때. 그것도 안 하잖아. 안 그래요?
다시 말하는데 내가 먼저 상대방 목을 안 치면요, 내 목이 날아가는 게 정치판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윤석열이가 한동훈한테 뭐라 뭐라 하면은 뭐 한동훈이 김건희 특검법 맞겠냐? 김건희 여사 저 범쟁이가 과연 국민의 눈높이에 맞겠냐? 나는 자진해서 김건희가 수용소에 수감이 됐으면 좋겠어. 그 서울구치소 앞에다가 뭐 죄수번호 써놓고 앞에 텐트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난 벌 받고 있다. 이게 더 나아요. 언제부터 김건희 만세했습니까? 응? 저는요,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이재명 김부선? 이재명 질러주잖아. 싸질러줬잖아. 그런 지르는 게 있어야 돼. 언제부터 저기 국민의 눈높이를 맞춥니까? 나도 솔직히 따지고 보면은 이재명이 대통령 돼도 이재명이 대통령직을 수행할 만큼의 능력이 되냐 했을 때 물음표야. 우리 대한민국은요, 이 국가 장악력이 강력해야 되는데 전두환이 그중에서 베스트였거든. 베스트. 근데 그 전두환을 뛰어넘을 수 있는 정치 지도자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안 나온다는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예. 윤석열이 살려면요, 이재명을 먼저 죽여야 되고요. 내가 윤석열이면 무조건 이재명 죽입니다. 왜? 훗날에 내가 당할 수 있거든. 근데 이재명이 지금 여러 가지 사법 리스크가 있어도 꿋꿋이 견뎌내고 있잖아. 그러면 뭐 하겠어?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윤석열 죽입니다. 왜? 지가 살기 위해서. 근데 이제 윤석열이 감옥 갈 때쯤 되면은 과연 지금의 윤석열 만세족들이 윤석열 지켜줄까? 전 아니라고 봐요. 트럼프 해리스 미국 대선 얘기하는 것도 트럼프도 왜 감옥에 가냐? 재판이 줄줄이 있겠죠? 왜 그러냐? 대선에서 져서 그런 거야. 간단한 거야 그냥. 선거는요, 함부로 하지 말아야 돼요. 정치인의 꿈도요. 아, 이게 정치가 이게 이 내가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을 죽여야 되는 거구나. 그걸 깨닫는 겁니다. 첫 번째가. 자, 윤석열과 이재명 우리가 딱 보이잖아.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윤석열 죽입니다. 근데 윤석열이 대통령 되었음에 불구하고 이재명 못 죽이고 있잖아. 그러면은 역으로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윤석열이 죽는 거죠.
그렇게 봅니다. 김건희 하나 지키겠다고 보수 우파 진영 내의 자존심이나 양심, 정의, 공정 이런 수많은 가치들을 버려가면서 김건희 만세 부르고 있는 애들, 그런 만세족들 때문에 우리가 망가지는 거야. 김건희에 대해서 입장 밝히겠다. 뭘 입장을 밝힙니까? 재판을 받아야지.